안녕하세요. 주식의 상식 스탁센스 5프로입니다. 정부가 주 4.5일 근무제 도입을 위한 실시간 노동시간 단축 입법을 연내 추진키로 하자 증시에서 로봇주가 굉장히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근무시간이 단축되는 만큼 기업들의 로봇 사용이 늘어나고 자동화가 앞당겨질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요. 오늘 관심 가져야 할 종목은 휴림로봇입니다. 휴림로봇은 산업용, 서비스용 로봇을 제조하고 로봇 응용 시스템을 개발하는 기업으로 지능형 로봇, 자율 이동 로봇, 애완 서비스 로봇 등 다양한 로봇 분야를 포트폴리오로 갖추고 있습니다. 다소 아쉬운 건 실적 감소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부분에서 장기적인 포트로 보기보다는 단기 이슈로 단기 매매로 접근해야만 합니다. 차트를 보시면 최근 로봇 관련주 강세를 보이면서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요. 최근 고점 부근에서 상승 하락이 반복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손절가는 3,200원 선을 잡고 대응하시면 고점 부근에서 돌파의 흐름이 나오는지 흐름을 잘 지켜보신다라고 하면 좋은 결과가 나올 것 같고요. 더 자세한 전략은 스탁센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무료 텔레그램 방까지 운영 중이니 댓글 확인 이후에 입장하셔서 더 자세한 전략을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